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먼저 한동욱 선수의 진영부터 보겠습니다. 한동욱 선수 오렌지색입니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이윤열 선수의 진영 파란색이에요.
음, 예, 리버스 템플에서는 어떠냐면 한동욱 선수는 테란 대 테란전 두 번에서 일 승 일 패가 있죠.
아, 일단은 한동욱 선수가 먼저 칼을 빼나요? 일단은 뭐 서플을 지을 수도 있겠습니다. barrack을 먼저 갈 가능성이 일단 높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중앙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한동욱. 어, 상당히
아, 예.
예, 일단
전진해서 barracks 찍고 있어요. 아, 상황도 파악했어요. 위치도 알았습니다.
음, 예, 그 마린은 어, 여덟 시 쪽으로 가면서 보내면서 에스씨브이가 이렇게 간 거였는데, 야, 지금 일단은 뭐 에스씨브이가 빨리 어, 발견했고, 한동욱 선수 입장에서는 어, 이게 아까워. 예, 아주 이제 쾌재를 부를 만한 상황이 된 거죠.
예.
네, 마린 오는 것도 봤어, 이윤열.
극강의 컨트롤 한번 봐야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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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윤열, 예, 이윤열 선수는 언덕을 끼고 서로 언덕을 끼고서 싸워서 절대로 안 되고요.
한동욱 다운 플레이가 나와야 돼요.
예.
이윤열 선수는 넓은 지역으로 끌어서 싸워야 됩니다.
자, 팩토리 타이밍까지 들어왔고.
그렇죠, 예.
팔 강에서도 그 이 극강의 컨트롤로 이성은 선수를 이기고 올라온 거 아니겠습니까, 한동욱 선수?
네. 자, 일단 과감하게 에스씨브이를 동원하면서 밀어붙이겠거든요, 이윤열이.
그렇죠. 예, 예, 예. 일 못하거든요, 상대방 테란은.
네.
그것만으로도 이득이 커요, 지금.
예. 일단 이렇게 플레이를 해주면서 전진 팩토리를 구사하기보다는 본진에서 팩토리를 올렸고요.
네.
지금 현재까지 컨트롤은 상당히 좋은데요.
아, 그런데 여기서 지금, 아, 전진 라인이. 자, 에스씨브이 동원해서 일단은.
이야.
아,
야, 그래도 지금, 예, 한동욱 선수가, 예, 일 점 사 컨트롤 못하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네.
어, 들이대는.
병력, 병력들이 꽤 많아요, 이윤열이. 어, 이러면.
참, 지금 이윤열 선수가 함정 판 거거든요.
네.
자,
Vulture 두 기는 함께 컨트롤해갖고 마린들을 찍어 잡아야 됩니다. 근데 그 컨트롤 할 수가 없었죠.
지금 예, 그 함정에 지금 빠져버렸거든요. 왜냐하면 애드온하고 탱크 생산하는데 시간이 걸렸기 때문에.
아하.
아, 지금 좀
이야.
병력 막지 못했어요.
휘둘릴 수 있어요, 한동욱 선수.
그럼 병력이 들어, 병력이 들어올 수 있어요. vulture 두 개가 많이 돼. 아, 에스씨브이 이러면 많이 상하겠는데요.
예, 이윤열 선수가 이 기회를 놓치겠습니까?
네, 그리고 확장까지 가져가고 있어요.
탱크 나오기 전까지 에스씨브이만 잡아줘도
야.
네.
되거든요.
야, 지금도 조금 전에, 아, 한동욱 선수의 본진에서 탱크로 보여줬던 그 컨트롤, 신기의 컨트롤 또 보여주고 있는 게, 아, 에스씨브이가 감싸고 있는 vulture만 컨트롤 해주면서 나머지 뭐 유닛들로는 에스씨브이를 waypoint로 차례로 점사를 해준 거.
네.
진짜 순간, 진짜 찰나와 같은 순간에 그런 컨트롤을 해주는 게 이윤열입니다.
아, 이거. 네. 네, 이렇게 무난히 가면은 사실상 승부를 보기 힘든데요, 한동욱 선수가.
네. 자, 탱크 중심에 한동욱, 이윤열은 중앙싸움 안 합니다. 병력 모으고 있어요.
예, 한동욱 선수 지금 팩토리 하나 늘렸나요? 더 늘려야 됩니다, 지금.
오히려 탱크만 있는 거 보고서 영, 역으로 레이스를 가게 됐을 경우 한동욱 선수가 또, 어, 주춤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 예, 이윤열 선수는 지금 팩토리 팍팍 늘어나고 있고, 예, 한동욱 선수가, 어, 그냥 투팩 상황인 것만 생각하고, 예, 아무 생각 없이 있다가 저 barracks 깨지고 나서 자원 됐으니까 이제 팩 늘려야지 이러다가 barracks 지어야 되는 상황 오면 그건 차질이 아주 큰 거예요.
네.
이 기회를 또 안, 안 그래도 유리한 이윤열 선수에게 주나요?
네.
예, 예.
아, 그리고 먼저, 먼저 칩니다.
예, 탱크 위주의 병력으로 밀고 온 거는, 예,
아, 달라붙으면 안 되죠. 탱크 쪽에 붙으면 탱크 금방 다 깨져. 여기 방어라인.
예, 탱크 위주의 병력으로 밀고 온 거는 한동욱 선수가 정말 잘한 거였었는데, 일단 이윤열 선수가 한동욱 선수의 전진을 먼저 눈치채고 시즈 모드를 빨리 한 대다가, 예, 골리앗들을 밀어 넣어준 컨트롤이 굉장히 좋았어요.
예.
아, 아, 살아있는 병력이 많습니다. 이윤열.
흔들어줄 수 있는 플레이를 이윤열 선수가 해줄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왼쪽 팩토리 반대쪽을 지금 두드릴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윤열.
오히려 이거를 starport가 빨랐던 한동욱 선수가 훨씬 더 먼저 해줄 수 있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드네요.
네. 아, one 탱크 두 골리앗. 지금 자원 상황 이렇게 쉽지 않은 한동욱인데 계속 이렇게 휘둘리면 안 됩니다. 빨리 상황 해제시켜야 돼요.
예, 이렇게 휘둘리는 동안 또 하나의 멀티를 이윤열 선수는 활성화시킬 수 있는 시간을 벌었고요.
네. 같은 돈이 아닌데 아직까지 상황에 에스씨비로 막으니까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예, 예, 예. 이윤열 선수가 지금 자리 잡은 이 저 지역이 너무 좋네요.
네.
예, 위치가 너무 좋고.
아, 뒤늦, 예, 뒤늦게 dropship 생산했지만 아, 타이밍을 좀 뺏겼습니다.
야, 아, 공략하기 위해서 바로 날라오는 것을 약간 늦춘 정도의 위안을 서로 삼을 뿐입니다.
아.
지금 예, 한동욱 선수.
네. 탱크 네 개 떨어졌고 탱크 네 개와 골리앗 네 개예요.
예, 사실 이 피해를 받지 않는다고 해도 한동욱 선수가 불리한데 여기까지 휘둘리면 안 되죠.
야, 그래도 그래도 탱크 네 기 대 골리앗 네 기였었는데 한동욱 선수가 진짜 예, 너무도 컨트롤 잘하고 선전, 자, 선전한 거고요.
네.
조금 전에는 어, 거의 뭐 탱크 아예 안 잡히거나 하, 한 기 정도 잡히고 골리앗 네 기 다 이제 제압할 수 있었는데 이윤열 선수는 그 지역 컨트롤 아예 안 해줬던 모양이에요.
오, 예. 이거, 이거 본진에 떨어지면 정말 아프거든요.
네. 그러니까 수비 병력을 주로 앞마당 쪽에 배치시켜 놓은 다음에, 자, 물론 아, 한동욱이 먼저 성공을 시작했습니다만,
예, 무혈입성이에요, 지금. 아, 이거 팩토리 장악인데요.
그렇죠.
안 그래도
예.
네, 떨어진 병력이 많아요.
유리한데.
이윤열이 dropship이 세 개였으니까요.
야, 그래도 뭐 한동욱 선수도 위치는 지금 굉장히 잘 잡긴 했는데, 예, 드랍된 병력 규모 자체가 일단 좀 다르고요.
그렇죠.
네, 빨리 수비를 해야 됩니다. 한동욱 여섯 시 차이, 그리고 지금까지 잃었던 포인트 다 문제돼요. 그리고 게임수가 이 대오 지고 있어요.
아, 지금은, 예, 지금은 supply depot를 예, 다수 장악하는
한동욱.
아,
거는 의미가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은 예, 서로 간의 병력들이 지금 줄어나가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서플이 막혀있는, 인구수가 막혀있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병력이 어차피 줄고 있기 때문에 supply depot 한둘 파괴되는 게 직접적인 피해를 안 주거든요.
아, 그래도 한동욱의 그 이쪽 병력 아직까지 살아있습니다. 조금 더 살아서 계속 타격을 줘야 돼요.
예,
그러면 수비는 어느 정도 됐습니다. 한동욱.
참.
네, 그리고 전혀 피해 없는 여섯 시가 계속 눈에 걸려요.
예, 그나마, 그나마 한동욱 선수가 위치를 굉장히 잘 잡았기 때문에 저 정도의 병력으로
어, 예, 이거 예,
네, 추가 병력
타격을 준
훌륭한데요.
왔죠?
거거든요.
예, 이제 여기서 이건 이거는 정말 한동욱스러운, 예, 한동욱이 테란 대
여기서 끝내야 돼, 한동욱 선수. 네.
지금은 에스씨브이 동반해야 돼요.
테란전을 할 때, 그렇죠. 왜 강력한가 하면 이런 걸 잘하기 때문에 강력한 거거든요.
네, 조금만 더 지나면 팩토리까지 타격 줄 수 있어요.
예. 예,
이제는
서플라이.
dropship이 아주 분주하게 정신없이 돌아다니면서 상대방 혼을 빼놓는 한동욱 특유의 플레이가 좀 나올 수도 있어요.
네. 그리고 추가 병력 오기 전에 이윤열을 밀어야 되고요.
예, 에스씨브이 동반을 활용해서 여기에서 만약에 못 밀어대면 오히려 역전이 나올 수도
네,
한동욱 또 와요.
있죠.
저기서 또 옵니다.
한동욱, 한동욱 병력 오고 한동욱, 아, dropship 세 개예요.
한동욱 또 와요.
한동욱의 구원병력 왔습니다.
야, 이거는
구원병력. 구원병력이 더 와요.
야, 진짜 대단한데요. 예.
네. 한,
병력은 분명히 한동욱이 적었거든요.
네, 본진을 다 날려버려야 됩니다. 한동욱 선수.
오히려 공격을 갔던 이윤열 선수의 병력이 많았는데도 한동욱 선수 막을 수 있었던 건 공간이 넓었고 한동욱 선수가 자리 잡은 것은 공간이 협소해서 이윤열 선수가 훨씬 더 많은 병력을 소비해서 결국에
네. 둘러싸지를 못했어요.
그렇죠.
못 밀어낸 겁니다.
예, 예, 예. 와, 예. 또 지금 예, 센터를 날려버렸는데, 하여튼 적은 수의 병력으로 많은 수의 병력을 상대하는 예, 이 법을 한동욱 선수가 정말 잘 알고 있는
그렇죠.
네.
거고, 예, 예, 인구수 갑자기 사십씩
야, 안 막아요.
네, 이윤열도 공격입니까?
날아가는
예,
이윤열도
건데요, 예.
안 막고 역공 가죠.
공격입니까? 네, 여섯 시에 노출됐습니다만 이윤열 공격으로.
그렇죠, 예. 한동욱에게는 아무리 유리한 상황이라도 휘둘리기 시작하면 한도 끝도 없습니다.
이게, 이게 두 선수의 기량이 뛰어난 겁니다.
예.
한동욱 선수 그냥 여섯 시 가죠, 바로.
네, 여섯 시 어떻게든 밀어냅니다. 그리고 근데, 아, 근데 본진 쪽에도 계속 농성 중이거든요.
야, 일단은 예, 여섯 시를 밀어내는데 일단 성공을 하는데 한동욱
한동욱은 두 군데
야, 근데
선수.
다. 그리고 앞마당까지 이윤열이 앞마당까지 다 있습니까?
예, 예, 자, 예, 이윤열 선수가 자원은 많은데, 자원은 많은데, 이거, 아, 자원도 이제는 많은 상황도 아니네요. 이거 뭐,
네.
아니 근데 지금 근데 한동욱
야, 한동욱, 야, 몰라요, 지금
이윤열도 수비를.
선수, 예, 팩토리 점령당하면 아직 모르거든요.
몰라요.
네.
몰라요, 지금 이윤열 선수 기간 시설이 너무 많이 파괴가 됐어요.
아,
더욱이 에스씨비가
예.
하지만은
동원한다면 에스씨비가 동원한다면 여기만 막으면 되거든요. 한동욱 이것만 막으면 이윤열의 자원들 다 날렸어요.
야, 한동욱 진짜 무슨, 예.
아, 근데 탱크 마지막 한 기.
한 타임만 넘어가면 됩니다. 한, 한, 한동 한 타임만 넘어가면 돼요.
야, 예, 한동욱 진짜 또 한 번,
네.
야, 에스씨브이.
또 한 번,
그리고 공격 병력이 많이 있습니다. 한동욱 선수는.
예. <laughs>
아, 여기 한동욱에 이렇게 병력이 많습니까? 본진 쪽 싸울 병력이 더 있고 안마 자원줄이 거의 없습니다.
와, 이,
지금 이윤열 자원을 거의 못 캐고 있어요.
아니, 역전의 명수 이윤열이 그렇게 유리한 상황에서 적은 수의 병력을 가진 한동욱에게 역전을 당한다는
예, 한동욱 선수가 잡네요.
최저!
게, 와!
야, 정말 엄청난 연습입니다.
네.